안녕하세요. 중국어 류리입니다. 제가 이제 최근까지 중국어 왕초보 대상으로 인강을 좀 제작하느라 바빴어요. 그래서 이렇게 영상 업로드가 좀 오랜만인데 최근까지 제 중국어 실생활 모음 오십 개를 열심히 또 공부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영상도 중국어 실생활 표현들로 좀 준비를 했어요. 총 일곱 개예요. 근데 이 일곱 개 표현이 음, 이전보다는 조금 난이도가 있어요. 정말 자주 쓰는 표현이지만 어, 기초분들보다는 이제 초급에서 중급 정도의 난이도 생각하고 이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정말 유익한 이 일곱 개 표현 바로 볼게요. 오십칠 번입니다. 나 곧 생일이야. 이거 중국어로 어떻게 할까요? 사실 우리 기초에서는 너의 생일이 몇 월 며칠이야? 你的生日几月几号 요 정도는 표현할 수 있겠지만은 곧 내 생일이야. 이거는 좀 앞서 본 표현과 좀 난이도가 있잖아요. 하지만 또 자주 쓰는 표현인지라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준비했어요. 我的生日快到了. 우리 중국어 학습자라면 이 快了 형태를 굉장히 자주 보실 거고 꼭 아셔야 됩니다. 곧 뭐뭐이다. 문법 좀 공부하신 분들은 임박태라고 공부를 하셨을 거예요. 곧 뭐뭐이다라는 건 아직 안 한 거죠. 그죠? 그래서 我的生日, 내 생일이 快到了, 곧이다 이렇게 표현을 한 거죠. 혹은 이렇게도 좋아요. 快过生日了. 여러분 생일을 보내다, 생일을 지내다라는 동사는 过 활용을 합니다. 过生日 이렇게 같이 기억해 주는 게 좋아요. 그냥 生日 단어 하나로 공부하는 것보다 생일을 지내다, 보내다 동사랑 같이 기억하는 거죠. 왜? 우리는 동사로 말을 하기 때문에. 근데 곧 생일을 보낸다 까지 해서요. 快过生日了 이렇게 표현하는 것도 너무 좋아요. 혹은 이 형태 말고도요. 어, 이렇게도 괜찮은 것 같아요. 我的生日没几天了. 내 생일이 며칠 안 남았다. 이것도 곧 내 생일이다 를 가리키는 표현이죠. 그래서 뭐 하나만이 정답이 없어요. 이 언어라는 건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문장들을 보시고 어, 내가 좀 편한 것들로 하나 정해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 오십팔 번. 분위기 몰아가지 마. 이거 어떻게 할까요? 아, 그래요, 여러분. 분위기를 몰아가다. 어디서 뭐 시중 교재에서 보기 어려운 표현이에요. 참고로 이 표현은요, 요즘 에스엔에스에서도 굉장히 자주 볼 수 있는 표현이거든요. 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충분히 많이 쓰는 말이고요. 오늘 이거 하나 기억해 주세요. 带节奏,带节奏.节奏라고 하면 이제 원래는 리듬이에요. 그리고 带는 이제 이끌다라고 해서 리듬을 이끌다. 즉 그 분위기를 이끌다, 분위기를 약간 몰아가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또 우리가 여론 조장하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. 바로 이게 带节奏 해당됩니다. 그럼 문장으로 말해볼게요. 분위기 몰아가지 마, 우리 뭐뭐 하지 마 표현까지 붙여서 别带节奏了.
别带节奏了.别 대신에 不要 바꿔도 되죠. 不要节奏了. 그래서 别了,不要了 이 패턴은 우리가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죠. 자, 그럼 여러분 지금 带节奏 분위기를 몰아가다 굉장히 중요한 단어를 알려드렸는데 반대로 그 몰아가는 분위기에 말렸다라고 하죠. 거기에 말렸다. 이건 어떻게 말하면 좋을까요? 하나의 단어만 붙이면 됩니다. 被 붙여줄게요. 그래서 被带节奏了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. 이 带节奏 표현 하나 알아두시면 정말 또 은근히 우리 실생활에서 자주 듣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. 그 다음 오십구 번. 나 걔랑 별로 안 친해. 이거 중국어로 뭐라고 할까요? 또 많이 할 법한 말인데요. 그죠? 안 친하다, 친하다 이런 표현들이 좀 궁금해요. 사실 이것도 뭐 고정된 게 없어요. 되게 다양한 표현들이 있는데요. 제가 오늘 준비한 표현은 이거예요. 我跟他不太熟。我跟他不太熟. 이 熟라는 단어 여러분 체크할게요. 이 단어를 사전에 검색하시면 어, 원래는 뭐 과일이나 음식이 익다 이렇게 뜨거든요. 근데 나아가서는 관계에서 보면은 어, 익는 거니까 무르익게 되다, 즉 친해지다 이렇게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아요. 그래서 정말 사람 간에서도 잘 알다, 익숙해지다 라는 뜻이 있어요. 아, 근데 이 단어 여러분 우리가 熟라고 읽는데 어떤 중국인들은 熟라고 읽기도 해요. 그래서 둘 다 현지인들은 많이 씁니다. 자, 그럼 여러분 지금 외워주세요. 할 수 있는 거. 나 걔랑 별로 안 친해. 시작. 我跟他不太熟. 그 다음 육십 번입니다. 우리 친하게 지내자. 이건 중국어로 어떻게 할까요? 뭐 이것도 뭐 하나만이 정답이 아닌데 오늘 제가 준비한 표현은 이거예요. 我们好好相处吧。我们好好相处吧。 이 문장에서의 키워드 相处 이 단어도 알고 계시면 좋아요. 사전에 검색하시면 함께 지내다, 나아가서는 그러니 친하게 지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우리 친하게 지내자. 我们好好相处吧. 자, 그 다음 육십일 번. 이미 적응됐어. 이거 중국어를 어떻게 할까요? 또 기존 학습자분들 중에서 어, 이미 적응됐다 라고 하니까 已经 그리고 적응하다라는 단어 适应 요거 생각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. 어, 나쁘지 않아요. 그래서 已经适应了 이렇게도 괜찮은데 오늘 제가 준비한 표현은 이거예요. 已经习惯了. 이 习惯이라는 단어 정말 많이 쓰죠? 한자 그대로 습관이라고 써 있고요. 습관이 되다, 익숙해지다 라는 뜻이 있어요. 그래서 已经习惯了 이런 표현도 정말 많이 씁니다. 이미 익숙해졌어 이 말이죠. 뭐 조금 더 이제 긴 문장으로도 가볼까요? 음, 나 이렇게 사는 거 이제 익숙해졌어. 중국어를 어떻게 할까요? 这样的生活我已经习惯了。
这样的生活 이런 모양으로 生活 살아가는 거 我已经 난 이미 习惯了 익숙해졌다. 괜찮죠, 여러분? 지금 习惯 단어를 처음 아시는 분들은 어, 단어를 공부하면서 이 둘 중에 좀 여러분 편한 문장으로 하나 대표로 외워주시고 공부를 해주세요. 그래야 여러분들께 돼요. 자, 그 다음 육십이 번. 아, 이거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라 준비했어요. 늦었어요. 이거 중국어로 뭐라 할까요? 늦었다, 시간이 없다, 여유가 없다. 이거를 표현하는 단어가 딱 있거든요. 来不及. 요거 하나 외워주세요. 来不及. 중국인들이 정말 많이 써요. 기사님께 기사님 제가 너무 늦어서 뭐 여기를 오 분 내로 갈 수 있을까요? 근데 이제 터무니없는 거죠. 차 막히는 시간이고 이래서. 그래서 기사님 뭐라고 하냐? 음, 来不及了. 늦었어요. 이거예요. 그리고 来不及 반대는 来得及 이거예요. 시간이 있다, 뭐 늦지 않았다 이거거든요. 来得及,来不及 이 두 개는 정말 많이 써요. 이게 이제 문법으로 보자면은 이제 가능보어예요. 근데 이제 가능보어는 이제 부정 형태를 훨씬 더 많이 쓰거든요. 그래서 来得及보다는 来不及 이 단어를 훨씬 더 많이 듣고 쓰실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표현, 늦었어요. 뭐라고요? 来不及了. 아, 조금 더 길게 해볼까요? 후회해도 늦었어. 이거 한번 해봅시다. 후회해도 늦었어. 后悔也来不及了。后悔也来不及了. 자, 오늘 마지막 표현이죠. 육십삼 번 갈게요. 도무지 믿을 수가 없어. 믿을 수 없다. 이거 중국어로 어떻게 할까요? 좀 기존에 중국어 공부하신 분들 중에 不能相信 이렇게 생각하셨다면 어, 이것도 좋아요. 하지만 중국인들은 이 단어를 써야 느낌이 빡 와요. 바로 不敢,不敢. 여러분 들어보셨나요? 사전에 검색하시면 음, 감히 뭐뭐 하지 못하다 이렇게 뜨거든요. 근데 우리가 이제 실제로 감히 믿을 수가 없어 이런 말은 음, 맞긴 맞지만 실제로는 도저히 믿을 수 없어, 도무지 믿을 수 없어, 이게 조금 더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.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중에 不敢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라면 저와 이렇게 기억해 주세요. 처음부터 도무지 뭐뭐 하지 못하다, 도저히 뭐뭐 하지 않다, 이렇게 기억해 주시는 게 좋아요. 不敢. 그래서 不敢相信,不敢相信. 예를 들어 뭐 상대방이 거짓말을 너무 자주 해요. 그러면 믿을 수가 없죠, 이제는. 그래서 不敢相信. 자, 이렇게 제가 오늘 준비한 일곱 개 표현 여러분 어떠신가요? 이전보다는 난이도가 조금 있죠? 하지만 진짜 실생활에서 많이 쓰고 중국인들이 많이 쓰는 그런 포인트, 이런 것들을 제가 굉장히 또 중요하게 여기고 또 이 영상에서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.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내 걸로 잘 소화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
또 이런 중국인들과도 자주 쓸 법한 표현들을 모아서 다음 영상으로도 찾아올게요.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. 바이바이.